원래는 제가 복층 위에서 침대 생활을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laughs> 위층에 지금 무슨 일이 있어서 그냥 창고 형식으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밥솥! 밥솥이 복층에 있어요. 그래서 밥 먹을 때마다 올라와서 밥을 퍼와야 됩니다. 콘센트는 여기 있는 상황인데 그럼 이제 밥솥을 여기에다 둬야 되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설거지를 하면 이렇게 물이 사방팔방으로 다 튀어요. 근데 이게 벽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창이어가지고 밖에 소음이 진짜 많이 들려요. 환풍구라고 해야 되나? 이거 올리면 밖에 이렇게 소리 차이 진짜 많이 나. 오랜만에 들어보는 소리 차이. 이런 소리가 밤새 들려요, 진짜. 이 창문에 몹쓸 짓을 했어요. 차음보드를 창문에 붙였거든요. 이것도 되게 비싸게 주고 샀어요. 근데 이거를 진짜 많이 사서 창문에 덕지덕지를 붙여놨는데 갑자기 2층에서 쩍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거를 유리창을 제가 사설에서 한번 교체해볼까 했는데 이거를 떼어내야 하고 이거를 창을 이렇게 빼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열심히 하시긴 하셨는데 빠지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관리사무소에 연락해가지고 여기랑 연결된 업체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나중에 유리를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복층은 이렇게 <laughs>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복층 올라가는 거 소개하기 전에 <laughs> 보셨을 수 있는데 여기 지금 이렇게 <laughs> 테이프 자국 보이세요? 원래는 여기가 진짜 큰 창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해가 너무 잘 들어와서 처음에 집 보러 왔을 때 너무 채광이 좋아서 고른 이유도 있는데 <laughs> 지금은 다 가려놨어요. <laughs> 이렇게 저쪽에서 환기가 엄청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저기에 커튼을 쳐줄 생각입니다.
저희 집 구조가 세면대가 밖으로 나와 있는 구조잖아요. 여긴 세면대는 물 청소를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물이 어쨌든 세면대를 쓰다 보면 물이 고여서 이렇게 물이 흡수되는? 바로 빨아들일 수 있는? 그게 생각이 안 나네. 용어가. 또 이제 여기서 세수를 하게 되잖아요. 그럼 또 바닥에 물이 엄청 튀어요. 온 집안이 또 막 물바닥이고 발바닥에 물이 묻어있으니까 막 먼지며 머리카락이며 발바닥에 다 묻어있고, 여기 욕실인데 물이 또 난리가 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발수건을 <laughs> 이제 그냥 막 찍는 사람. 저희 화장실이 욕실이랑 <laughs> 화장실이랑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샤워를 하면 저 밑으로 물이 빠져서 들어오거든요. 물이 애매하게 들어와서 애매하게 젖어있는 이 상태. 정말 애매한 집이죠? 너무 애매해요. 여기 대리석 신발 신으러 갈 때 너무 발이 시렵다는 점? 그리고 팬트리에 가려면 무조건 이 대리석을 밟아줘야 돼요, 또. 그래가지고 발매트를 깔았어. 밟고 팬트리로 넘어가야 된다는 점.
Not where I'm supposed to be.
그래서 저희 집을 보자면 다시 전에 살던 집과 크기가 비슷해진
I'm going in circles, going in circles. I should get away from here. There's a better place for me, better place for me. Trying to play my symphony, but there's so much noise around, so much noise around. Constantly fighting for space. I need to clear my mind, need to clear my mind.